네, 수리 다 했습니다. 아, 좋네요. 지금 보면은 잘 있고요. 새 걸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워셔액 경고등이 들어오는 워셔액 레벨 센서가 이상하다는 거여서 그거를 빼려다가 못 뺐거든요. 근데 범퍼 내린 김에 이제 같이 하려고 커넥터를 빼려고 했는데 커넥터가 안 빠져서 여러 번 좀 흔들어 놨거든요. 그랬더니 경고등이 사라졌습니다. 역시 접점 불량은 오래된 차에 많이 보이는 문제 같고요. 지금 사라졌죠? 아, 너무 기분이 좋고요. 근데 워셔액 레벨 센서가 정말 비쌉니다. 센서 주제 해외에서 사도 5만원씩이나 해서 그걸 일단 혹시 모르니까 가지고 있으려고 하고, 그리고 요거 카램프인데요. 알리에서 배송비까지 한 13만원인가? 제가 옛날 2년 전에 샀습니다. 15만원인가 13만원인데 오일 잡기까지 들어있는 것도 있는데 그건 조금 불안해 보여서 안 샀고, 요거 근데 아주 추천합니다. 차고가 너무 낮지 않는 이상 웬만한 차는 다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스펙상으로 3톤인가 5톤까지 버틸 수 있다고 되어 있고, 일반적인 플라스틱 그런 것보다는 이게 훨씬 그 뭐랄까 심적으로 안심이 되고, 또 높이도 은근 높거든요. 이게 올라가는 높이가. 그래서 안에서 작업하기에 되게 편합니다. 제가 이거를 한 이유는 여기서 보일지 모르겠는데, 여기 배기 매니 쪽에 아, 보인다. 저 하얀색 보이시나요? 저 부분에 구멍이 나 있었어요. 그래서 이게 배기구까지 연결된 구멍인지 아닌지를 몰라가지고 긴가민가 하다가 맵 센서랑 이런 것까지 다 바꾸고 진공도 점검을 했는데 공조기상으로 산소 센서 전압이 좀 낮게 나와서, 제가 알기로는 전압이 낮게 나오는 거는 그 공기량 과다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저기가 O2 센서 upstream이에요. 그러니까 O2 센서보다 앞에 있는 부분이어가지고 거기서 공기가 들어가게 되면 이제 산소 센서 입장에서는 공기가 과다하다라고 해서 연료를 많이 뿌리게 되기 때문에 일단은 그거를 막아놨는데, 이렇게 해서 고쳐지게 된다면 용접을 다시 해야겠죠. 일단 임시방편으로 저렇게 다니기로 하고, 그리고 요거는 잘 찢어집니다, 오래되면. 근데 저만의 특급 비밀로 네일 실리콘을 좀 발라놔서 처리를 했는데 다행히 잘 버티고 있고요. 좀 다녀보고 냉각수가 새는지 안 새는지 확인한 다음에 다시 넣어야겠습니다. 오늘 수리 아주 완벽했습니다. 기분이 좋네요. 이따가 주차할 때 다시 뵙도록 하죠.